학군단 입밴당한 썰풀겠습니다. 제가 오늘 2023년 학군사관 비전 설명회 토크 콘서트라는 연세대학교 100주년 기념관에서 진행하는 행사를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가, 제가 무슨 뭐 행사 방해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어떠한 비전 설명을 하는가 라는 걸 듣고 싶어서 그래가지고 제가 간 거지, 말로는 막 깽판 친다 막 장난을 쳤지만 실제로 제가 그렇게 매너 없는 사람들도 아닌데 아무튼 못 들어갔습니다. 결론은 갔는데 비전 설명 토크 콘서트를 한대. 그리고 대학교에 걸어놨어요. 이 뜻은 뭐야? 누구나 참석하는 거 아니었어? 나는 누구나 참석하는 그런 건 줄 알았지? 그런데 그냥 이렇게 걸어놨다. 자, 뭐라고 설명을 했는가. 처음에 육군 참모총장 직접 나서서 학군사관 토크 콘서트를 개최한다. 27일 연세대, 4일에 충남대에서 한다. 연세대학교에서 학군사관 비전 토크 콘서트를 연다. 물론 콘서트 티켓이 있어야 들어가는 거니까 <laughs> 나는 콘서트 티켓이 없던 거지. 자, 근데 이게 일단 일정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육군 참모총장이 직접 나서서 장교의 비전을 제시하는 모양새다. ROTC 중앙회가 공동으로 주최하고 박정환 참모총장이 주관한다. 대학생 1, 2학년이 참석한다. 그리고 뭐 후보생 지원 방법과 응시 준비, 입영훈련 등 학군사관 지원 절차와 활동을 소개한다. 또 장교 임관 후의 생활과 전역 후의 취업, 학군사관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한다. 육군은 박정환 참모총장까지 나서서 학군 장교의 강점과 경쟁력을 청년들에게 제대로 알리겠다. 자, 뭐 웅진 싱크빅 대표이사님 모시고요. 소재학 한국동양미래학회장님 모시고요. 박교선 교수님도 오셨고요. 뭐 이렇게 온다. 내가 참석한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뭐야? 웅진 싱크빅 이재진 대표이사님이랑 할 때랑 소재학 한국동양미래학회장님이 학군단 하실 때랑 지금이랑 차원이 다르다고. 저 때는 대기업에서 학군단 출신들을 따로 모집했어. 그래서 민간인들이 아, 왜 장교 출신들만 우대하냐 그럴 정도로 시대가 달랐던 시대인데 다른 시대의 사람들이 와봤자 뭐 의미가 없긴 해요. 김정근 아나운서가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고 이재영 서울 SBS부 아나운서가 진행을 맡고 초빙 강연과 토크 콘서트, 질의 및 응답 순으로 진행한다. 현장에서 적극적인 소통을 위해서 학군 후보생들에게는 장교 복무 가치를 제시하고 대학생들에게는 진로 선택을 위한 실질적 정보를 제공하는 우수 인력 획득을 위한 노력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역시나 이 대한민국은 북한이랑 비슷하다. 애초에 저는 못 들어간 이유가 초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들어갔어. 들어가서 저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는 거 알고 있었어요. 그냥 못 들어가는 거 알고 있는데 거기 이제 현역들 있으니까 현역들 뭐 다 나 아는데 뭘 굳이 내가 가서 너 왜 안 들어가요? 내가 거기 싸울 필요 있어? 못 들어가면 그 사람들도 내가 못 들어가는 거 그 사람들이 막은 거 아니잖아. 소령 대위들이 날 막았겠어? 더 윗사람들이 못 오게 하고 그런 거지. 못 들어가죠? 그래서 예, 그래서 거기 뭐 명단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명단은 어떻게 모집을 했느냐? 사전에 모집을 했대. 그 신청하는 란이 있었냐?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따로 신청한 건 없고 학군단에서 인원들 모집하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에 그 공문 뿌려가지고 사람을 모집했대. 애초에 내가 원하는 친구들을 불러서 원하는 인원들로만 이런 토크 콘서트를 진행할 거면 그러면 뭐하러 여기서 했어?
그럼 뭐다로 여기서 했냐고. 아니 이대도 오고 뭐 서울에 있는 대학교 애들 다 왔어, 후보생들. 그리고 서울권에 있는 뭐 후보생 그 지원서 넣은 애들도 몇 명 오고요. 그러면은 그냥 용산에서 하지 왜? 국방 컨벤션 센터 있잖아. 거기서 하면 되잖아. 거기서 하면 되는데 왜 연세대학교 왔어? 여기 민간인들도 들어오라고 연세대에서 한 거 아니야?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옛날에 국민과의 대화할 때 사전에 다 인원들 체크하고 그다음 질문도 다 확인하고 무슨 질문할 건지 다 서로 짜고치기 다 하고, 아니 과거에 문재인이 자기 지지자들만 사람들 모아놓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이런 식으로 문재인식으로 그때 국민들 모아놓고 토론할 때는 뭐 했니 뭐 했니 욕 뒤지게 해놓고, 사람들 모집할 때 자기들이 다 미리 뽑아놓고 토크 콘서트 하면은 도대체 뭐가 다르냐 이거야. 북조선이랑 뭐가 다르냐 이거야. 북한이랑. 북한 노동당이야. <laughs> 최소한 내가 뭐 깽판을 치겠어? 그러면 차라리 뭐 누구든지 듣게 해주던가. 거기 좌석이 여기 2층까지 하면은 거의 700명 넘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내가 알기로는 500명 정도 들어간 걸로 알고 있단 말이야. 2층도 있고. 물론 뭐 자리가 좀 부족했다 그러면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아니 어차피 학군단 인원들도 각자 학교에서 동원됐잖아요. 원해서 온 게 아니라 동원돼서 온 친구들도 많잖아. 각자 학군단에서 몇 명씩 데리고 왔잖아. 서울에 있는 학군단 애들 다, 경기권에 있는 애들도 다 왔잖아. 강원도에 있는 애들도 차 끌고 왔잖아. 버스 태워서. 이런 것도 보여주기로 하고 학군단 인원들 거출해가지고 인원들 동원해가지고 거의 400명이 넘는 인원들을 동원해서 할 거였으면 뭐다로 했냐 이거야. 그냥 온라인으로 하지. 이럴 거면은 뭐 그냥 국방 컨벤션 센터에서 하지. 왜 연세대학교에서 했어? 자, 일단 영상 하나 보고 옵시다. 나는 뭐 우린 못 갔으니까, <laughs> 나는 못 들어갔으니까 어떤 걸 했는지 봅시다.
되고 있는 초급 간부 부족 현상과 관련해 육군의 최고 지휘관이 오늘 연세대에서 직접 대학생들을 만났습니다. 급여로는 비교하기 힘든 장교 출신 인사들의 사회적 자산을 강조했는데 전문가들은 더 근본적인 대책을 주문했습니다.
형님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개명도 하시고 성형도 하셔야 되겠네요.
갈태웅 기자입니다.
2,000원 감사합니다.
올해 소위 계급장을 단 학군 장교 61기. 2년간 400명가량이 이탈하면서 육군의 경우 3,000명도 임관하지 못했습니다. 예비장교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수도권
요번에 학군단 3,000명 임관을 못했습니다. 마지막에 또 자퇴했습니다, 애들.
대학의 경우 지난해 처음으로 지원율이 1대1 미만으로 내려앉았습니다.
지원이 1대1 미만 떨어졌죠.
결국 육군 최고 지휘관이 나서
자, 이것도 이거 행사한 겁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참모총장이 대학교에 나와 장교 복무의 경쟁력을 알렸습니다. 학군 장교 출신 인사들이 젊은 시절 쌓았던 유무형의 자산을 대학생들에게 보여줬습니다.
좋은 병과에서 그런 경험을 쌓아놓고 취직할 때 그리고 근무 기간 내에 다 도움이 된다. 그 상황 상황이 사실은 다.
다만 대학생들의 마음을 잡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연세대 재학생들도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 형 뒤통수 깠네. <laughs> 연세대 대학생들도 큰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뒤통수 바로 깠네.
병사로 해가지고 평범하게 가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기간이 더 짧아가지고 오히려 취업 준비에 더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대형이 똑똑하구만.
전문가들은 근본적인 접근이 필요.
아무튼 우린 못 들어갔지만 이런 행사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여기 보면서 느낀 점이 뭐냐, 이럴 거면 왜 했냐? 자, 이번 행사의 문제는, 자, 요번 행사는 학군단으로 후보생으로 있는 친구들, 얘들아 나가지 마. 학군단 애들아 나가지 마. 이거와 마치 북한에서 체제 결속, 북한이 체제를 결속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다들 주민들 동원해가지고 남조선이 얼마나 나쁜 나라인지 얘기하고 자기들끼리 자위하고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탈북 못하게 하는 후보생들 불러서 애들아 나가지 마. 이렇게 좋은 학군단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체제 결속이다. 체제 결속을 위한 행사였다. 체제 결속을 위한 행사. 차라리 이런 걸 하려면 학군사관이 비전이 없어서 애들이 안 오는 걸까? 학군사관의 비전인가? 아니에요. 학군사관의 비전이 아니라 우리 군의 비전이 없는 겁니다. 군의 비전. 부사관이라도 배울 게 있으면 장교는 더 배울 게 있겠죠. 학군단으로서 비전이 아니라 군인으로서의 비전이 없다. 군인으로서 내가 도대체 어떤 것의 전문가인가? 차라리 군인이면은 전애들은 군대 가서 뭐 여러 가지 화기를 다루고 우리가 일반 병사들이 다루는 게 아니라 최첨단의 장비와 뭐 워리어 플랫폼을 그 뛰어넘는 장비들을 하고 진짜로 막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 세계적인 정세 속에서 어떻게 전투를 해야 되는가, 그러한 상황 판단하고 고민하는 그러한 진짜 장교로서 싸워서 이기는 군인으로서의 전문성을 가지면 그건 또 다른 상황 판단 능력이나 엄청난 능력을 갖게 됩니다. 지금의 군인들의 상황 판단 능력은 애가 아파, 병원을 가야 돼. 내 차를 써야 되는가, 배차를 내야 되는가, 자차로 가게 되면은 어떻게 더 싸게 갔다 올 수 있는가, 아침을 먹고 갔다 올 것인가, 점심을 먹고 갔다 오신가, 아침을 먹고 가면 올 때 점심을 사줘야 되는데 사줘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이딴 식의 거지 같은 상황 판단밖에 안 하는데 뭐가 늘어나냐 이거야. 어떠한 비전이 있냐 이거야. 쓸데없는 행정 업무 같은 거 뒤지게 하는데 어떠한 상황 판단이 되냐 이거야. 차라리 전장 상황에서 상황 판단을 하면서 정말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순간적인 순발적인 상황 판단을 하는 그러한 장교들이었다면 목숨을 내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사회에서도 인정을 받을 겁니다. 그러한 엄청난 멘탈과 엄청난 판단력, 그 냉철한 그런 마음, 부하들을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하는 솔선수범과 행동, 그런 행동을 하는 건 누구든지 다 인정을 해줍니다. 지금 있는 장교들이 우크라이나전이나 러시아전의 전쟁 양상을 보면서 시시각각 변화하는 전장 상황에 대해서 공부한 애들이 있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연구한 애들이 있습니까? 그딴 식의 비전이 없는 겁니다. 군대에. 장교들이 그런 고민을 하고 그런 얘기를 하고 그런 토의를 하고 내가 병력들을 데리고 싸워서 어떻게 싸울 것인가에 대한 고민하고 상황 판단을 하는 게 그게 상황 판단입니다. 내가 그랬어요. 오늘 후보생들한테도 나한테 물어보는데 내가 그랬어요. 좋은 경험은 된다. 근데 배울 게 없다. 이게 무슨 소리냐? 장교로 경험하는 게 경험으로서야 뭐 좋은 경험인데 이 세상에 나쁜 경험은 없어요. 돌려 얘기한 거예요. 경험은 좋다. 배울 게 없다. 군대에 배울 게 있습니까? 우리 K군대가 지금 배울 게 있어요? 후보생들마저도 총이 안 나가면 손 들고 있으면 와서 총을 고쳐주고 지들이 쏘는데 배울 게 뭐가 있냐? 후보생들 스스로가 임관할 때 장교로서 내가 불안하고 내가 장교로서 임관하는데 이 정도면 임관할 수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태반인데 도대체 뭘 배우냐? 인내심. 인내심은 배우지. 인내심과 그런 희생정신은 배울 수 있죠. 근데 그게 우리가 무슨 고통을 감내하는 사람들이야? 학군사관의 비전을 설명할 게 아니라 그냥 우리 군의 비전을 설명하면 되는 거예요. 학군사관의 비전만 설명한다. 과연 이게 맞는 건지.
이럴 거면 왜 했냐? 이렇게 동원시켜서 이렇게 필요한 애들 불러서 답도 정해놓고 이럴 거면 뭐하러 했어 참모총장님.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 결론은 면피용이라는 거야. 여러분들 면피용. 나중에 참모총장한테 야 학군단 왜 이렇게 모아놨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나? 아유 저는 이렇게 비전 콘서트까지 했는데 애들이 안 옵니다. 그냥 나중에 책임 회피하려고 하는 거야. 학군 단장들이랑. 기념사진 및 추진 상황 보고용이다. 나 참모총장 지금까지 참모총장 중에 최초로 ROTC 중앙회를 방문하고 나 참모총장 학군단 설명회에 직접 내가 나갔소. 이런데도 나를 욕할 것이오! 라고 얘기하는 면피용이다. 자, 아무튼 현장에 가서 이렇게 둘러봤다. 근데 <laughs> 오늘 조금 재밌었던 게 가서 이제 입구에 가서 나 이제 다 대부분 좀 알아보실 거 아니야. 그리고 캡틴 김상호가 온다는 또 썰이 들었을 거 아니야. 가가지고 내가 그 소령급 분한테 질문했지. 들어갈 수 있나요? 마치 모르는 것처럼 명단을, 그래서 그 명단 신청 어떻게 하는 거죠? 뭐 하시는데 약간 막 살짝 더듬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속으로 좀 웃겼습니다. 아, 그냥 저는 그냥 물어본 거예요. 저도 알고 있는데 한 번 더 물어본 겁니다. 나 못 들어가게 하나 안 하나. 굳이 내가 거기다 대고 내가 거기 왜 못 들어가요? 그렇게 할 필요가 있습니까? 그분들이 무슨 죄라고? 오늘 비전 설명에는 이렇습니다. 계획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인재 선발을 위한 비전 설명 토크 콘서트다. 토크 콘서트다. 공개 및 비공개라고 했어요. 그럼 이건 비공개지. 아니 자기들끼리 하고 자기들끼리 내용이 새어나오지 않는데 이건 비공개 아니야? 유튜브 촬영은 국방TV에서만 하는 거잖아. 여러분들이 군 행사의 이미지를 탈피했어? 아니야. 군 행사였어. 누가 봐도 군 행사였어. 이거는 군인들끼리 와서 너네들끼리 한 거야. 답이 정해져 있는 북한식 행사였어. 올 수 있는 사람도 정해져 있고 아무나 못 들어가고 너네들끼리 사람 정해서 하는 그냥 군 행사 이미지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북한식 행사였어. 자유롭지 않았고 유연하지 않았어. 물론 후보생들이 질문했다고 하는데 뭐 주요 매체 유튜브는 뭐 니들이 원하는 유튜브잖아. 내가 만약에 군의 협조적이었고 내가 만약에 학군단 협조적이었다면 나를 안 들여보내줬을까? 나를 안 막았겠지. 상호님 잘 부탁합니다 했겠지. 안 했을까? 자, 소요 예산은 뭐 이런 대전 뭐 대관하고 사람 쓰고 하는 거 있습니다. 자, 행정 예산은 6번에 3천만 원 쓰고 ROTC 중앙회에서 3천만 원 쓰고 여러분 세금이 아닙니다. KB 국민은행 쓰고 세금은 3천만 원밖에 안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토크 콘서트 종료 후 진행을 녹화하겠다. 뭐 대담 토크 했는데 자, 행사 내용 보겠습니다. 1차 콘서트 세부 계획, 연세대학교 행사 세부 계획입니다. 학군 단장 뭐 이렇게 오고 한다. 그다음에 뭐 후보생들 오고 교수님들 오고 이작선 사령관도 오고 열심히 설명한다. 대관비가 300만 원이다. 이럴 거면 그냥 국방 컨벤션 센터에서 하지. 얼마 안 하네 대관비 300만 원이면. 그리고 뭐 홍보비도 들어갔고요. 뭐 초빙 강연비도 들어갔고 뭐 질문도 분야별 질문지를 구분해서 질문판을 만들어서 포스트잇 부착해서 했다. 그 다음에 이제 질의 및 응답하는데 관객 추가 질문도 하긴 했다. 후보생 및 지원 이거 좋다 이거야. 장교 생활, 장교 급여, 네, 복지 근무 여건. 복지 근무 여건은 부대마다 다 다른데 이걸 어떻게 설명했을지가 궁금합니다. 그 다음에 뭐 일과 후 생활 이것도 부대마다 다르죠. 포병은 퇴근을 못합니다. 네, 뭐 취업 준비 방법, 뭐 취업 시 혜택, 아무튼 이런 거 했다. 너네들끼리 한 행사다. 너네들끼리. 이것은 학군단의 탈단을 방지하고 학군단 내부 결속을 위한 면피용 행사였다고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입밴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입밴썰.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공보과에서 김상호가 온다니까 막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봐라. 자, 오늘 갔는데 도착하자마자 당당하게 저는 올라갔죠. 또 인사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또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들어가자마자 군인들인데 그냥 혼자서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그래서 화장실 가서 또 두리번 하다가 화장실 없길래 아니 화장실부터 지하철 내리자마자 간 거라서 딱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입구에서 막고 있길래 저 못 들어가죠? 이렇게 물어봤더니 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애초에 승인된 인원들만 들어갈 수 있다. 그 제가 이거 원래 신청할 수 있는 거였냐, 어디다 공지를 해놨냐, 그런 건 없다. 근데 그 얘기 듣고 그럴 거면 원래 니들이 불러서 니들이 하는 행사구나. 명단에 있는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니까 내가 변장해도 안 되는 거죠. 어디 학교 학군단 뭐 이런 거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니까. 재밌는 게 뭐냐, 왼쪽이 행사장인데 제가 이제 여기서 참모총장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총장님 나오면 사진 찍으려고. <laughs> 사실은 여러 가지 생각을 했어요. 야, 총장님 나올 때 소리를 한번 질러볼까? 약간 와 참모총장 멋지다 브라보! 야 총장 멋지다 브라보! 이거 진짜 하려다가 여기 저기 총장님 나오는 저기 골목이야. 딱 이렇게 내가 박수를 치면서 총장님 멋지다 멋지다 총장님 브라보 하려고 지금 이거 한번 할까? 그 쇼츠를 하나 찍을까? <laughs> 원래 여기 행사할 때 여기에서 원래 총장님이 경호원들이 돌아다닌단 말이야. 사복 경호원들이 있단 말이야. 총장님 경호원들인가 봐. 딱 봐도 군인 같아. 웃긴 게 총장님 나갈 때쯤 되니까 <laughs> 사복 입은 친구들이 또 내 옆에 벤치로 가는 거 이어폰 꽂고 민간인인 척하면서 사복 입고 이렇게 노래 들으는 척하면서 내 옆에 자리 가가지고 힐끔힐끔 쳐다보더라고. 야, 그 회색 바지, 회색 면바지, 그다음에 티가 하늘색이었나? 너 내가 혹시라도 <laughs> 깽판 칠까봐 나 거수사로 보고 거기 있었던 거지? 아니야, 분명히 아까 총장님 들어간 입구에서 왔다 갔다 거렸거든. 너 내 방송 보고 있니? <laughs> 이어폰도 이상한 거 꽂고. 야, 요즘에 누가 그 줄 달린 이어폰 꼽냐? 그 줄 달린 이어폰 꼽은 애들 몇 명, 두세 명이 내 주변에 돌아다니더라고. 그래서 웃겨가지고. 아니 걔네들 딱 봐도 그 경호 애들이야. 아, 티가 엄청 난다니까. 계속 왔다 갔다 거린다니까. 그래서 총장님 나오면서 찍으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 총장님 얼굴이나 찍어야겠다. 그래서 총장님을 찍었습니다. 야, 총장님 뭐 대학교 오는데 뭐 경호원들 많이 달고 왔어. 여기 사복 입은 친구들이 이제 경호한단 말이야. 내가 또 멀리서 찍었지. 자, 근데 자 이제 다가올 미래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올해 3사관학교는 더 박살날 겁니다. 학군단 지금 이렇게 하죠. 3사관학교는 아마 더 박살날 겁니다. 작년에도 3사관학교가 정원을 겨우 채웠는데 그 중에 100명이 입교를 안 했어요. 지금 450명 남았고요. 올해 3사관학교는 300명도 안 올 겁니다. 올해 3사관학교는 장교로 임관할 수 있는 인원들이 300명 정도 올까 말까입니다. 내가 볼 때는 3사관학교 위기입니다. 폐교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3사관학교에 이제 뭐가 되겠습니까? 육군사관학교가 오겠죠. 3사관학교 모집 안 돼요. 그러면 육사랑 이제 합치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 거야. 그럼 육사랑 합쳐? 그 육사는 영찬으로 내려간다? 바로 입시 경쟁률 떨어지죠. 거기다가 인원을 더 뽑아야 되는데 3사 6사 합치면은 그 육사는 엄청나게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제가 육사가 3년 안에 무너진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수준이 확 떨어질 거다. 3사는 아마 개박살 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은 군대를 왜 오냐? 이거 방안이 초급 간부 개선이 아니라니까. 초급 간부 개선되고 초급 간부 관련해서 바뀐다고 해서 사관학교가 살아남는 게 아니야. 애초에 이 군인으로서의 뽕을 키울 수 있는 거는 군인답게 훈련하고 군인다운 모습을 보여주면 우리 친구들이 그 뽕에 취해서 오는 거예요. 군인으로 복무하는 거 자부심을 느끼게 해서 사관학교면은 군단이랑 다른 게 무엇인가, 육사 3사는 과연 사관학교로서 어떠한 멋있는 점이 있는가, 사관 생도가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와 멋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려면 어떠한 훈련을 해야 되는가. 지금의 사관학교는요 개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육사는 공부라도 잘하지 3사는 공부도 못하는데 씨발 훈련도 개판이야. 내가 3사 출신이지만 세게 얘기하면 그나마 3사라는 것은 교육훈련이 좀 빡세가지고 그래도 좀 타이트한 장교들, 그래도 야전 나가서 좀 싸우면은 진짜 싸움꾼 새끼들 그런 이미지라도 있었는데 지금은 공부도 못하는데 훈련도 안 해. 민망하다 후배들아, 미안하다. 지금 이 상황이 왔다. 애초에 3사관학교도 살아남으려면은 생도들을 데리고 그냥 일반의 장교 훈련이 아니라 정말 군뽕이 차오를 수 있는 뭐 대테러 훈련을 한다던가 특수전 훈련을 좀 발전시켜가지고 학교에서 한다던가 좀 깨어있는 교관들, 미군들 교관들이나 아니면 해외 경험이 많은 교관들을 데려다가 생도들한테 그렇게 교육을 시켜서 야 3사관학교 가면은 저는 특수전 교육을 배울 수 있다더라, 3사관학교 나온 애들은 특별한 교육을 받고 온다더라, 이런 식의 이미지를 쌓고 저기 나온 애들은 특별하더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을 학교가 됐어야 되는데 그냥 공부도 엉망진창이고 훈련도 엉망진창이고 어중이 떠중이 어메베베베한 장교들을 만든 학교가 돼버리니 3사관학교는 솔직히 비전이 나는 모르겠습니다. 3사관학교는 올해 망했다. 너는 좆됐다 이제. 차라리 3사관학교에서 미장, 전기, 목수 타일을 가리키자고요? <laughs> 괜찮은 방법인가? 아니 애초에 3사관학교에서 생도들 막 찍을 때 대테러 교육도 받고 막 에어건으로 자기들 훈련하고 막 미군 교관들이 막 턱수염난 미군 교관들이 교육하고 애들이 미군들 교관들한테 배우고 막 뱀 잡아먹고 막 피 흘리고 실전 같은 훈련하고 막 포탄 터지고 막 팡팡 총 쏘고 막 총도 막 워리어 플랫폼에 막 짜증장비 같은 거 막 붙이고 막 M60도 쏘보고 막 저격소총도 쏘고 생도들이 막 그런 거 봐봐. 그런 거 보면 사람들이 뽕이 차 안 차. 그런 식으로 했을 때 애들이 와 3사관학교 가면 저런 장교가 될 수 있구나. 야, 진짜 누구보다 강한 장교, 누구보다 실전적인 장교. 그거 한마디면 끝나는 거야. 전쟁을 준비하는 장교를 키우는 사관학교. 그거 한마디야. 플랫폼에 그거 딱 하나, 한 줄. 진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장교를 만드는 곳. 육군 3사관학교. 그거 하나야. 그거 하나 뽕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와, 3사관학교 가면 미군들이 교육해준대. 3사관학교 가면 대테러 교육 같은 거 봤는데 3사관학교 애들은 전수훈련하고 자기들끼리 공부나 판단하고, 야 생도들이 벌써 팀 훈련을 한다고? 야 생도들이, 야 지금 생도들이 특전사에 있는 특전 팀장들보다 훈련을 많이 한대. 사격을 많이 한대. 야 3사 생도들은 탄피 바지도 안 하고 총을 쏜대. 쟤네들은 사격술도 다르대. 자 이런 뽕이 차고 딱 한 줄만 가면 되는 거야. 전쟁을 준비하는, 국민을 지키는 국민을 지키기 위해 피나는 노력을 하는 장교들, 육군 3사관학교. 딱 그거 한마디? 그거 하면 끝나는 거야. 그거 하면은 뽕이 차는 거야. 그럼 사람들이 와 하는 거야. 애들 새카맣고 애들 훈련 많이 해? 그리고 또 지나간다. 야, 쟤네들은 장난 아니래. 야, 쟤네들 훈련 장난 아니래. 그 맛에 가는 거야. UDT 애들이 와 왜 UDT인데? 와 왜 UDT인데? 너네 UDT 패치 보면 멋있지 않아? UDT 다녀오셨어요? 사람들이 몰랐어. 근데 강철부대 나오고 나서 UDT는 절대 자기들 기준을 내리지 않아. 물론 일부 내렸던 기준이 있었겠지만 기준을 내리지 않는다니까. 기준을 안 내리니까 사람들이 UDT 교육 갔다 왔다 그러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런 것처럼 그런 대단한 것들을 만들어서 그걸 지켜야 되는 거야. 그럼 뽕이 차는 거라니까. 그리고 또 덜 인간하면 어때? 덜 내보내면 그만인 거지. 아, 우리는 자격이 안 되면 임관 안 시킨다. 인원이 적든 많든. 그럼 사람들이 와 하지. 야, 저기는 살아있구나. 쟤네들 믿을 수 있겠구나. 쟤네들은 진짜 명품 장교구나. 명품이 여러분 세일하는 거 봤어요? 명품이 안 팔린다고 세일하는 거 봤어? 세일하는 순간 명품은 그냥 짝퉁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돼야 된다고 사관학교라면. 처우개선은 사관학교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그건 빼고요. 처우개선은 육군의 문화를 바꿔야 되는 거고 그거를 떠나서 인력 획득은 다른 분야예요. 이 군을 뽑아서 교육기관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이 친구들에게 뽕을 채우고 이 친구들이 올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하는 거야. 근데 동기 부여가 없잖아. 지금 볼까? 매일 씨발 전역하면 취업, 육군 3사관학교에 오게 되면 나중에 훌륭한 장교가 되게 됩니다. 끝이야. 야전에서 소대장 임무를 수행하며 취업, 병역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지랄 떨고 있는데 뭐 그게 뽕이 차? 그게 뽕이 차냐고. 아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러니까 애초에 사관학교가 우리 군의 교육의 커리큘럼이 다 바뀌긴 해야 되는데 사관학교부터 먼저 바뀌었어야 되는데 지금 사관학교 교육이 장교 임관하는 교육이 뭐 작년 10년 전이나 지금이랑 차이가 없어. 왜? 야전이 10년 동안 발전 안 했으니까. 그러면 사관학교만이라도 우리가 더 깨어있는 교육으로 정말 야전에 내보내는 수준이 아니라 지금 우크라이나전을 보면서도 전쟁을 준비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장교를 만들 수 있는 분야를 만들어야지. 응? 지금 그런데 누가 지원을 하냐 이거야. 춥다고 전투복 주머니에 손을 넣으실 겁니까? 아직도 작업용과 훈련용을 구분하지 않습니까? 최고의 퀄리티 카이만 택티컬 장갑 5가지 사이즈로 완벽한 피팅감. 저 캡틴 김상호가 선택한 그 장갑.
오!
정말 신중을 더해 골랐습니다.
손 조심해요, 손. 얘네가 이런 식으로 해서 꾹 눌러서 이렇게 하더라도.
어머야! 카이만 택티컬 장갑. 네이버에 카이맨을 검색해주세요.